워밍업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밍업 종목 삼강엠앤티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뭐 워밍업 종목으로 삼강엠앤티 준비해 주신 이유 좀 한번 들어볼까요, 대표님? 네.
예, 이게 워밍업 종목으로 삼강엠앤티를 선정한 이유를 보면 아까 이제 디지털 그다음에 그린 휴먼 이렇게 뉴딜 정책을 세 가지로 큰 가지를 분류해서 봤을 때 그린 뉴딜 쪽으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거기에 핵심은 이제 SOC 쪽이에요.
네. 네.
SOC 쪽하고 그다음에 풍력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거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어떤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삼강엠앤티 같은 경우는 선박 블럭이라든지 그러니까 선박 블럭은 선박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레고 조립하듯이 이렇게 만드는 그 블럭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네.
거기에 이제 해상 구조물 같은 데 들어가는 강 파이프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공급하는 회사인데 전반적으로 이제 해상 구조물이라든지 그다음에 선박이라든지 이런 쪽에 다 들어가는 회사인데 올해 들어서 보면 이제 이 종목이 작년도까지 적자 보이다 올해 흑자로 1분기에 전환이 됐습니다.
네. 네.
예, 흑자로 전환이 됐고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선박 쪽인데 워렌 버핏이 LNG 회사에 한 11조 정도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친환경 선박이라는 이런 쪽에 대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워렌 버핏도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지만 우리도 카타르 쪽에서 지금 LNG선을 103척 정도 거의 이제 수주 단계에 들어가는 이런 쪽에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삼강엠앤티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조정을 보였고 상당히 이제 어떤 상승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여기에 이제 풍력 발전기 하부 구조물을 또 최근에 들어서 또 수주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SOC하고 그다음에 선박, 그다음에 풍력 요쪽에 이제 접목이 되기 때문에 아마 워밍업 종목으로서는 좋은 종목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삼강엠앤티 워밍업 종목으로 만나봤는데요. 그린 뉴딜 정책 관련 종목입니다. 뭐 박찬홍 트레이너님은 어떻게 좀 보세요? 뭐 보충해 주실 내용이 있으신가요?
네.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삼강엠앤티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 5,000원의 박스권에 갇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5,000원이 저항대인데 이 5,000원을 돌파를 한다면은 워밍업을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보일 것으로 보고 있는데, 뭐 최근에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는 15.42% 오른 이유가 이 삼강엠앤티 이 종목 자체가 풍력발전 관련주로 엮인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에 편승을 한 거죠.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풍력발전기 그 하부 구조물에 관련된 수주를 또 받았기 때문에 이 삼강엠앤티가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았나. 여기에서 만약에 LNG선 관련된 이 선박 구조물에 대한 그 수주를 또 한 번 받는다면은 여기서 주가가 한 단계 level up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워밍업 단계다. 박스권 5,000원대를 돌파하면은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워밍업 종목으로 삼강엠앤티 만나봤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서 관심받은 워밍업 종목까지 만나봤고요. 이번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또 탄력을 받고 있는 가장 핫한 종목이죠. bulk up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ulk up 종목 보여주시죠. 네, bulk up 종목 씨에스윈드, 뭐 오늘 장에서도 계속해서 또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죠. 씨에스윈드를 선정해 주신 이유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박찬웅 대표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씨에스윈드. 오늘 이 종목을 언급을 했을 때, 아니, 이렇게 많이 오른 거를 왜 얘기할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마 이제 뭐 내일 당장 뭐 오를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어요. 단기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한 5거래일, 네, 5거래일 만에 30% 넘게 올랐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씨에스윈드, 과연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은 큰 풍력 발전기가 있는데 그 대형 풍력 발전기에서 그 윈드타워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윈드타워는 이렇게 스탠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윈드타워를 글로벌에서 1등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풍력 발전 타워형 그 알루미늄 플랫폼까지 제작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뭐 프로펠러나 그다음에 이런 그 모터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 껍데기, 그냥 쉽게 표현해서 이 껍데기를 만드는 회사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회사는 최근에 유럽이나 미국이나 풍력발전, 친환경 쪽에 보조금이 대규모로 지급이 되고 있는데, 미국 쪽에서는 육상풍력, 그다음에 유럽 쪽에서는 해상풍력 쪽에 보조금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내년까지 보조금이 지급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풍력발전기 수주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대만하고 말레이시아 이쪽 부분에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의 실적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잠깐 쉬면은 관심을 가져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bulk up 종목으로 씨에스윈드 만나봤는데요. 이동관 트레이너님 어떻게 좀 보충해 주실 내용이 있을까요? 5거래일 연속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예, 요즘은 이제 가는 놈이 더 갑니다.
네.
진짜로 그래요. 예, 카카오톡 보시면은 안 갈 것 같았죠.
네. 카카오. 네.
안 갈 것 같았는데 계속 갑니다.
그쵸.
예, 돌아버릴 정도로 갑니다.
<laughs> 너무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오늘.
<laughs> 예, 무서울 정도로 가고 있거든요.
네. 네.
요즘 시장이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시장이 유동성이 많이 풀려가지고 예, 돈들이 지금 투기적으로 이렇게 다니거든요.
네.
그 투기가 포인트를 콕 집으면 그걸로 콱 들어갑니다. 그쪽으로만 들어가요. 아니, 지금 이제 풍력에 꽂혔다. 그 풍력만 계속 사는 거예요. 돈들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bulk up 종목이라고 했잖아요. bulk up 종목이면 이제 근육 키워가지고 끝났잖아요.
네, bulk up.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미스터 코리아 같은 데 나와가지고 선발대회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이제 1, 2, 3등 안에 들어가면은 그 상금 받는 거고 떨어지면은 이제 집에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고가권에 있는 거는 맞아요. 있는 건 맞는데, 얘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총이 한 9,200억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뭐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지금 올해 영업이익 한 7,799억 정도 되거든요. 779억. 그러면 PR PER를 한 10배 정도만 주더라도 뭐 7,700억 정도 시총은 나가야 되는, 조금 들어가니까 비싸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상당히 이제 이 종목을 보면서 좀 고무적인 거는 뭐냐면은 경기가 전체적으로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지나치게 위축될 필요 없다. 눌릴 때를 보자.
알겠습니다. bulk up 종목 뭐 이름만 들어도 정말 든든합니다. 네, 여기까지 좀 bulk up 종목까지 만나봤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당장의 수익 실현보다는 두고두고 보면서 나중에 또 우리를 미소 짓게 할 종목이죠. 내 계좌의 초콜릿 복근이 되어줄 복근업 종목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보여주시죠. 네, 복근업 종목 GS건설 선정해 주셨네요. GS건설 선정해 주신 이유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박찬홍 트레이너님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GS건설, 그동안 이게 한참 가지고 계신 분들 애간장을 녹인 종목인데요. 지금 다른 종목들이나 업종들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GS건설만 유독 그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중장기 투자분들 그리고 이제 주린이 투자분들은 오히려 이런 종목을 좀 길게 투자를 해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 GS건설이요, 덩치가 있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한국판 뉴딜 정책의 중심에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정세균 총리께서 말씀하시길 이 고속도로의 지하화, 네, 뭐 그리고 고속도로를 이제 앞으로 건설할 때 5G 인프라하고 접목된 스마트 하이웨이를 건설한다고 했는데요. 이 스마트 하이웨이에서 여러 가지 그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이 GS건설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건설회사의 중요한 것은 이 아파트의 신규 분양권인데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아무리 정부에서 규제를 하더라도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번에 이제 신규 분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이 신규 분양에서 이 분양이 또 완료가 되면은 GS건설의 또 다른 실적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GS건설은 이 정부 한국판 뉴딜 정책의 그 테마와 그 다음에 분양사업, 네, 호조세를 보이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까지 겹친다면은 GS건설 중장기로 보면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중장기로 복근 운동 단기간에 이렇게 안 되거든요. 저도 배가 볼록 나왔지만은 <laughs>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장기로 보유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오는 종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장기로 좀 전략을 들고 가야 되는 복근업 종목. 이동근 트레이너님은 좀 어떻게 뭐 보충해 주실 내용 있으실까요?
네.
사실 이게 이제 복근업 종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운 종목이에요. 일반 인내가 필요한 게 거의 뭐 쑥, 마늘 한 100접씩 이렇게 드셔야 됩니다.
인내가 필요한 종목.
이게 드시고 나와야 이게 이제 환골탈태가 되는 거지.
네.
그 정도로 어려워요. 복근 살 빼기 어렵잖아요.
맞아요.
이제 뭐 지방이 빠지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GS건설뿐만 아니고 지금 오늘 이제 GS건설 꼭 집어서 했습니다만 GS나 대림이나 현대건설이나 국내 건설 3사들이 수익을 못 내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집 팔아가지고 수익은 다 내고 있어요. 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성장에 대한 어떤 내용들, 이게 성장할 것 같으냐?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투자자분들의 세대가 바뀌어져 버렸어요.
네.
20, 30대 내지는 30대, 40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전부 다 카카오톡만 사거든요.
네. 네.
이거 안 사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카카오톡이 실적 느꼈던 분들은 이런 쪽에 한 제가 볼 때 한 6개월 정도 매수하셔서 가지고 계셔야 될 거예요.
네.
6개월 정도 가지고 계시면은 어느 정도 좀 승부가 나는 종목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